사십 대 여성이 모텔에서 혼자 출산한 갓난아이를 이 층 창밖으로 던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이는 닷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됐는데 경찰에 붙잡힌 이 여성은 누군가 잘 키워줄 거라고 믿었다고 했습니다. 이혜선 기자입니다.
골목길 사이로 경찰차가 도착하고 경찰관들이 내립니다. 곧바로 또 다른 경찰차와 구급차가 모텔 담벼락 앞에 멈춥니다. 지난 사 일 이 모텔에서 한 사십 대 여성이 아이를 출산한 뒤 창밖으로 던졌습니다. 여자아이였습니다.
저녁 때 배부를 때 들어간 거 그거 하루 종일 있다가 한 이십사 시간 지난 다음에 나올 때 배 홀쭉한 거 그거만 추정했지.
여성은 이 모텔 건물 이 층에서 종이 가방에 아기를 넣은 뒤 방충망을 뜯고 일 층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담벼락 근처에 아이는 떨어졌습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고 닷새 만인 어제 주민이 발견했습니다. 아이는 숨져 있었습니다.
사람이 한 세네 명 이렇게 모여 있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 좀 있으니까 경찰, 경찰이 왔습니다.
경찰은 어제 오후 아이 엄마를 붙잡았습니다. 여성은 아이가 너무 울어서 무서웠다고 했습니다. 또 누군가 발견해 잘 키워줄 것이라고 믿고 던졌다고 진술했습니다. 엄마는 일정한 주거가 없었고 직업도 없었습니다. 아이 아빠는 술집에서 처음 만난 남성이라고 했습니다. 임신했다는 사실은 최근에 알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창밖으로 던질 당시 아이는 살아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경찰은 영아 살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JTBC 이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스룸 앵커 최재원입니다. JTBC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JTBC 뉴스 채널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